가리워진 지구 역사. 여러분들은 지구가 45억 년 되었다고 교육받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구는 그보다 오래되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과학자들은 빅뱅 이론으로 우주를 해석하려 합니다. 팽창되고 확장되는 우주를 관찰하며 빅뱅이라 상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현상은 빅뱅이 아닙니다. 그것은 일종의 시스템적 호흡 또는 진동에 가깝습니다. 여러분의 우주 역시 여러분처럼 의식 안에 깨어 있으며 살아 숨쉬는 생명체입니다. 모든 생명체는 호흡을 합니다. 여러분 가슴의 심장 박동과 호흡을 주시해 보십시오. 다소 메커니즘적 차이가 있어도 우주 역시 근원과 연결된 창조물이며 여러분들의 심장처럼 박동하고 아주 긴 호흡을 합니다. 여러분 창조자들은 태양계와 지구를 설계했습니다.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 등 태양계의 거의 모든 행성들은 그동안 각기 차별화된 생태계를 이루며 문명의 꽃을 피웠습니다. 지구는 그들 행성들과 형제자매입니다. 많은 외계의 별로부터 다양한 종족들이 여러분의 태양계를 방문했습니다. 그들은 지구가 보석과 같이 소유하고 싶은 행성임을 알았습니다. 그들이 지구에 대해 연구하고 더 알아갈수록 지구를 자신들의 식민지로 삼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지구를 식민화할수록 무엇인가 자신들이 알지 못하는 미지의 힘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대부분의 외계 종족들은 여러분들의 존재를 알지 못합니다. 지구의 원시 종족들을 노예화하여 식민지로 장악했다고 확신하는 순간 언제나 모든 것이 원점으로 돌아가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더욱이 인간들의 자유의지가 마치 바이러스처럼 퍼지며 자신들의 행성 통제마저 위태롭게 했습니다. 외계 종족들을 초대하고 그들과 함께 연극에 동참한 주체는 바로 여러분과 지구입니다. 초대받은 외계 종족들은 지구 무대에서 멋지게 공연했습니다. 우리는 지구의 모든 영혼들과 외계 종족들이 만들어낸 체험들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외계 종족들이 지구를 훌륭한 교육의 장소로 본 것은 다른 우주에서 상상할 수 없는 다양한 체험의 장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부 외계 종족들은 지구를 감옥이나 지옥으로 세뇌시켜 통제의 수단으로 사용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자신들의 목적에 맞는 사상과 종교를 만들어 두려움을 통해 행성의 원시 종족들을 통제했습니다. 보고 이해하는 그림의 크기에 맞추고 공연하는 목적과 수단에 따라 표현의 방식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린 모두 좋으며 감사하다고 말합니다.
외계 종족들은 지구에서 수많은 실험을 했으며 종족 간 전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일이 일어났든 어떤 체험을 목적으로 했든 그들 모두는 게임의 캐릭터들입니다. 그들이 남긴 모든 체험들은 게임의 향상과 진화에 도움을 준 고마운 데이터들인 것입니다. 지구는 특정 계획을 지닌 진화 게임의 행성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지구를 통해 몇 가지 목적을 달성했습니다. 또한 수많은 체험을 통해 얻은 지혜로 우주 곳곳에 진화된 지구들을 탄생시켰습니다. 지구의 진화는 다른 은하계와 우주에 영향을 주었고 그들의 창조적 활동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도 계속 행성의 진화에 도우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잘못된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주관적 관점의 크기에 맞춰 완벽합니다. 지구를 창조하고 관리하는 존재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지구의 창조자이며 관리자이고 어버이이며 게임의 캐릭터들인 것입니다. 창조와 진화의 중심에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신성한 창조자라 부릅니다. 여러분들은 창조자나 관리자만으로는 체험의 부족을 느꼈습니다. 창조적 발상의 진화는 직접 체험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점을 잘 알고 있었고 직접 게임에 뛰어들어 창조적 매뉴얼들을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제2, 제3의 지구를 탄생시켰고 진화의 사다리를 오르며 다음 버전의 계획들을 성공시켰습니다. 온갖 어둠을 빛으로 밝히고 사랑으로 변화시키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여러분이 그 주인공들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눈동자와 같이 가까이 함께합니다. 우리는 창조자입니다.